아, 근데 나 솔직히 요즘 일리오스 좀 뭔가 뭔가야.
나도 뭔가 뭔가긴 한데 부산이랑 루나사피보다 나을 것 같아. <laughs> 나 원래 애초에 쟁탈을 별로 안 좋아해.
어, 그니까. 아, 그래?
팀 차이 나면 그냥 지거든. <laughs> 맵 밸런스가 너무 좋아가지고.
아, 근데 오, 오히려 아, 그런 그럴 수 있겠다.
어, 그냥 맵 밸런스는 좋아. 근데 팀 밸런스가 안 맞으면은 져야 되잖아. <laughs>
아우, 그 상상도 못했네. 어, 웬일로 안 됐대?
세 번 찍어서 안 넘어가던 나무 없다잖아. 맛만 볼 수 있게 그냥 마타 시티코너 마냥 맛 좀 보이소 하는 거지.
근데 팔아? 파라고.
응.
야, 우리 팀 못 올 시간도 아니었던 것 같은데? 그냥 탱커 쪽으로 붙지.
아, 파라 뺐어? 와! 어. 너 파라 해가지고 내가 개소리 들었는데 너 왜 리퍼해? 아, 좀 꼴받네? 걔한테 리퍼?
아?
글로 가면 되겠니, 이 새끼야. 예.
오, 야르.
어, 어, 오지 마세요.
와.
아, 아, 걸렸어, 씨발.
와.
여기 걸렸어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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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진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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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제발.
나도 나도 되게 걸렸어.
내가 왜 이렇게 죽어야 되는데?
와, 상대 키리코 아니었어도 그래도 탱커 교환으로 끝내는 건데.
어, 그러니까, 저, 저, 씨발, 내가 왜 이렇게 죽어야 되는 건데? 저도 억울해서 살지 못하겠네, 진짜.
<laughs>
해저드가 그렇게 잘하는 애가 아니거든. 뭐, 아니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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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! 아, 좋은데. 내가 사일삼 하고 있긴 한데, 좋은데.
아, 그런 건가?
누가 이기나 보자! 아, 이 빨로 새끼가 이거! 게임 존나 추잡하게 하네? 이젠 질량도 내가 딸리네. <laughs> 아, 요즘 내가 캐서디 안 해서 그렇지. 진짜 캐서디는 이제 내려놔야 될 것 같긴 해. <laughs> 아니, 분명 나 발로란트 에임은 체임버 존나 깎아가지고 지금 떡상했는데, 다시. 왜, 왜 캐서디는 안 되지?
예. 나 다른 게임에서는 에임 좋단 말 많이 들어. 근데 발로란트만 가면 희한하게 개 던지거든?
발로란트랑은 달라. 뭔가 많이 달라. 이상해.
어, 아니.
그래서 발로란트에서 잘한다고 오버워치 와서 잘하는 것도 아니고 오버워치 잘한다고 발로란트 잘하는 것도 아니고.
다이아는 찍어봤음, 난. 야, 맞대! 어! 안 깜짝해요! 발로란트 잘한다고 안 깜짝해요, 씨발. 어, 이거 바로 그냥 끌어버리네.
나 그 우리 친구들 중에 그 발로란트한테 크폴 게임 한다고 지금 불멸 찍어놓은 애 있거든?
어. 어.
한국 서비나 아 서비나 둘 다?
어.
미안해요. 오! 에코 센스 뭐야? 와, 에코 순간 센스 뭐야? 오히려 에코가 스- 공 써가지고 상대도 뽕 뺀 거잖아. 호그 공까지 뺐고.
뽕 뺐어?
뽕 뺐어.
뽕, 뽕 뺐어?
<laughs> 우리 뽕이 아니었어?
야, 빼자 빼자. 이거 아니다.
아니 아니 나는 변수를 보겠어. 숨어 있었는데 에코가 저기 어그로 끌었어. 아, 난 할 말 없긴 해. 구일칠이긴 해.
맞긴 해.
뭐가 맞아, 저 딜량 내가 팔천 딜인데. 대가리 조여라. 아! 포탑을 저기 젓 깔아놨어? 개념이 없네.
어!
어! 자기야! 뭐했어? 왜 죽었어 갑자기?
아니 이거 아니 호그 변 어 말이 안 나오네? 어, 나 순간 진짜 진심으로 욕할 뻔했거든 이거? 어? 이거 완벽한 낙사각이었는데? 상대 호그 어 이게 그래비 닿는다고 벌써 나왔는데? 어? 이 암묵적인 룰이 이렇게 깨진다고?
괜찮아, 이겼어.
아니야, 이긴 게 중요한 게 아니야.
아니, 이긴 게 중요해 나는.
<laughs> 이긴 게 중요한 게 아니야 나는.
<laughs> 아, 나 호그 유저 아니어서 그런 거 몰라. <laughs>
우와!
우와!
왜 이래?
승리 추세 접전.
어.
아니 난 더해.
너 뭔데?
이백칠십칠 위.
어, 뭐 랭크 따랐어?
어 상위 이백칠십칠 위. 야르.
얘를 야다.
<laughs>
이젠 나야?
이젠 형이야? 야르.
도대체 씨발 너네 리퍼가 뭐가 무서워서? 나이스.
야르인데 형?
야르. <laughs>
와 진짜 레전드긴 하다.
아!
오!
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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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너.
미안해.
내가 너 평소에 너한테 뭐 잘못한 거 있니?
어 근데 근데 뽕디바가 날 따라오는 건 대체 뭔 경우야? 아니 뭐 하, 역시 한국인이란 건가? 삼겹살 못 보고 못 참네 진짜로. 근데 이제 겐지만 자면 히마다 일족 몰살이거든?
야, 씨를 말라버려.
<laughs>
근데 겐지님이 말렸지 않나? <laughs>
개너무하네.
왜 쟤 고자잖아. 쟤는 싸면 기름 나올 거 아니야. <laughs>
아, 어? 키리코 형 미안해. 나 살 수 있을 줄 알았어요.
존나 무책임한 말이다.
<laughs> 아 맞긴 해.
세계 없는 쾌락.
책임도 없고 캐릭도 없는데?
어?
펑.
야르.
아이고, 이렇게 고마울 수가야.
저요? 저는 밖에 루초 보러 가는데.
오늘 둘이 데이트 안 돼.
개소리 하고 있니?
아 맞나?
에이, 나 죽었으면 좋겠다. 햄버거 취소.
미안해, 자기야.
어!
필요 없어.
자기야, 미안해. 한번 바빠줘.
<laughs>
어!
<laughs>
진짜 미안해.
어! 아!
어떻게 그런 망언을 할 수가 있지?
이게 내 말투인걸.
고치도록.
근데 키리코한테 너무 미안한데 저건?
야, 뭐. 야, 슬슬 이제 키리코 흑화할 것 같다, 야. 쟤 저러다 라이프이버가 왔어요, 이런다고.
아니 근데 아니 근데 솔직하게 이게 내가 미안해야 될 건 맞는데 특히 내 잘못도 아니야. 아니 그 맞아 이게 근데.
일단 그 자리까지 가가지고 널 케어하러 간 키리코의 마음을 그냥 깨놔줘버리고. <laughs> 언제는 씨발 안 따라오는, 안 따라왔다고 존나 지랄하면서.
아니 근데 뭐 그 고맙긴 한데.
<laughs> 왜 자꾸 나한테 뻥을 주냐고, 이.
<laughs>
아, 야, 나. 근데 저거 솔직히 나 캐서디 입장이 이해가 되긴 해, 딜러 입장으로서.
야, 쟤 돌았어 근데? 다, 아니 단어 선택이 잘못된 것 같은데?
왜 자꾸 호구한테 붙어요? <laughs>
그거는 적을 두 명으로 만드는 거지 이제.
그러니까 그냥 뭐 이 대일 싸움 하는 거지 뭐. 캘레트 레트 배틀. <laughs>
<laughs>
씨발, 루초야. 뒤졌으면 좋겠어.
아니 잘 막으면 돼. 우리 궁 세 개 활성화야. 똥, 똥개 훈련 레전드.
나의 개뛴 노력은 어떻게 되는 거야, 씨발.
똥개 훈련 레전드.
그냥 뭐 그냥 그냥 테,
어, 화나네.
테이즈런너 한 거지. 걔네들 뛸, 뛸 목표가 사라졌다던데.
에이지.
<laughs> 와, 산은 이제 그냥 쉽게 가는 것 같기도 하고
아 그만하지 마.
못 갈 것 같기도 하고.
왜 슬픈 예감은 들린 적이 없나.